회사 일도 있지, 엄마 일, 애기 보는 것도 있지, 거기다가 입찰 가고 그런 것도 하는데 여기에 막 수리, 그리고 이 주민들 통합까지. 그게 좋죠.
네.
근데 그러다가 내가 쓰러질까 봐.
네, 피곤해.
이, 이, 아, 피곤하지.
<laughs> 아, 그날도 그렇게 공사하고 이렇게 언덕을 올라오는데 이가 흔들리더라고요. <laughs> 이가 거기다 어떻게 협박을 한 거냐.
음, 네네.
결국에는 협상을 한 게 백이십에 하기로 하고 끝까지 마무리를 기분 좋게 깔끔하게 청소까지 완벽하게 잘 해주면 십만 원을 더 주겠다 해가지고 백삼십에 해드렸어요.
아, 그래도 아, 많은 일이 있었구나.
네. 네, 네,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무슨 적당히 불러야지 이백오십을 부르, 저게 제가 작가님한테 물어봤을 때도 한 백만 원 전후라고 얘기하셔가지고 그 정도의 생각을 했거든요.
예. 아, 그렇지. 예. 특히 폐기물 업체는 인터넷으로 구하면 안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제가 잘 몰랐나 봐요.
선생님도 그냥 검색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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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도 처음에 검색했는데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예, 예. 어.
뭐 하나씩 옮길 때마다 <laughs> 계속 돈이 올라가니까, 아, 그걸 좀 얘기 좀 하고 하지. 예.
하면 되는 줄 알고 또 물어보니까 작가님이 말했던 그 비슷한 금액을 부르길래 아, 이 정도 통용되나 보다.
어어. 제일 좋은 방법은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해야 돼요. 이건 거리 할당이 있어요.
어.
가까운 자원업체에서 하는 데가 제일 좋아요.
그런 고물상 같은데.
그렇지.
아, 정말.
그런 데가 폐기물을 하니까 무조건.
네. 부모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여기 주변에 고물상이 얼마나 많은데, 예, 와서 가져가라고 하면 신나서 가져.
이 많거든요. 특히 요런 데는 많아요. 선생님 동네는 없지.
네.
여기는 있어요.
아.
아, 이렇게 배우는 거죠.
<laughs> 네.
아까 선생님이 요거 인테리어 할 때도 토탈 업체로 해야 되냐 아니면 사람을 따로 불러야 되냐, 이거는 상황마다 좀 다른 것 같고 업체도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인터넷으로 알아볼 게 있고 사람 쓰는 어플에서 알아볼 게 있고 구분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하다 보니까.
아.
근데 인테리어 이쪽 근처에 친절하게 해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분 오래 거래했어요.
네.
그분한테 한번 견적 보고 거기서 넣고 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걷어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빠가, 아빠랑 남편이 다 걷었어요. 네.
음, 아이, 고생 많이 하셨구나.
<laughs> 네.
짐은 그렇게 백삼십, 아, 하수.
백삼십으로 했고요. 네. 네, 그 토요일 날 짐으로 난리를 치고 일요일은 하수도를 불렀어요.
네네. 네.
이제 아, 짐을 치웠으니까 뚫어야겠다.
음, 네. 아, 여기 원래 하수가 화장실 토사물도 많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계속 역류해가지고 쌓여 있었고.
그래서, 예. 근데 그것도 하수 업체를 선생님 살면서 처음 하수를 부르지 않았나 생각 들어요.
맞아요. 예, 예. 인터넷에 유튜브도 좀 찾아봐서 고압 세척하는 것도 한번 동영상으로도 보고 <laughs> 찾다 보니까 일 년 동안 에이에스 해준다는 업체가 있어가지고 거기 업체를 그 다음날 이삿짐 옮기고 그 다음날 불러가지고 했는데 바가지 쓸까봐 걱정을 했는데 하수도 하신 분은 와가지고 내시경으로 다 진단하고 확인해주고 여기 주민들한테 반장님한테도 설명해주고 그렇게 막 한 시간 넘게 시간을 쏟았는데 돈 한 푼 안 받고 가시더라고요.
예. 음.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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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네.
그분은 너무 잘 찾은 것 같더라고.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도 소개 좀 시켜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극과 극인 토요일과 일요일이.
맞아, 맞아. 그래서 건물에서 다 합쳐져서 나가는 그 공용관로가 막혀 있었던 거네.
네. 네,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집을 물을 쓰지 않고 해가지고 저 싱크대에서 메인 관로까지 연결하는 걸 쭉 봤는데 싱크대에 진입하는 그 부분에서의 이물질과 썩은 내와 막 머리카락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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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도 그럼 좀 한 거예요?
네, 네. 네, 거기도 다 뚫어서 여기 화장실하고 그다음에 싱크대가 Y자로 이렇게 뭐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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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여기 싱크대에서부터 메인 배관까지가 쭉 직선으로 연계가 되는데 삼십 미터까지 또 내시경으로 다 보면서 이제 이물질들 이제 이렇게 다 뚫고 세척하고
아, 이제 하수 배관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도 경험한 거죠.
<laughs> 내시경관으로 봤는데요.
그거 잘 몰라요, 사람들이.
이게 위치는 밖에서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집 안에 하수관은 깨끗해진 거네요. 그리고 여기서 공용관이랑 만나서 나가는 부분까지도 깨끗해진 거네.
네, 집은 괜찮아요. 네. 네, 근데 중간에 배관이 약간 휘었대요.
음.
조금씩 흙 모래들이 있는데 그게 뭐 크게 육, 칠 년 동안은 문제를 일으킬 정도는 아닌 것 같다고, 괜찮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칠십만 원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비용이 칠십만 원은 그건 좀 협조를 받았어요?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정말 장문의 문자를 썼어요.
네.
그래서 원인, 문제점은 뭐 낫 일 번 땡땡 <laughs> 그리고 지금 업체를 불러서 네, 그, 예, 반장님한테 이제 전달하려고 주, 반장님께서 주민들한테 전달해 주신다고 그래서 문제점, 예상 비용, 해결 방안, 그 다음에 동영상 찍고 사진 찍고 해가지고 주, 주민들한테 어, 근데 그거 <laughs> 근데 그거를 작성해서 반장님이 이제 보내주셨는데 한 분이 바로 그 다음날 연락이 온 게 문자로 충분히 상황을 인지했고 공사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네. 네. 주민들한테, 요 건물분들한테, 아, 반장님한테. 네. 아유, 아, 아, 역시 일처리 깔끔해. 이런 사람이 있으면 좀 편할 것 같네. <laughs> 주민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네. 네. 어. 오.
끝나면은 바로 계좌번호를 알려달라라고 하셨고
네. 일단 선생님이 낸 거구나, 칠십은.
칠십, 예, 일단은 냈어요. 예, 예.
일단 냈고.
그리고 또 한 분은 그 공사 당일날 오셔가지고 이제 또 상태를 같이 보셨고 나머지 두 분은 못 보셨는데 이제 공사를 끝나고 어떻게 공사를 했고 또 메인 배관까지 가가지고 했던 거 내시경 사진, 동영상 이런 거를 또 보내드렸어요.
음. 아, 네네네. 네. 음.
근데 적극적으로 동의 문자 보내셨던 한 분만 돈을 보내셨고 나머지는 아직 안 보냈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나도 고민입니다.
네네네. 네. 네네.
<laughs>
제가 월세 받는 거랑 좀 비슷해요.
네.
제가 이번에 첫 번째 출판사에서 인세도 드디어 받았거든요.
어.
이 년치를 월세도 똑같아요. 돈 받아야 할 때 항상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갔어요.
인지는 시켜줬잖아요.
네, 네.
세입자한테도 길게 얘기 안 해요. 답장 부탁드립니다.
음.
입금 부탁드립니다. 그거를 계속 보내요.
계속 보내요?
네.
어.
오전에 보냈다가 아, 연락이 안 와? 그럼 밤에 똑같이 보내.
아.
다음에 또 보내. 약간 괴롭히는 거지.
또 보내요?
약간 피 마르게.
아. <gasps> 아, 이것도 쉽지가 않네요. 그죠?
근데 나는 그게 가장 간편하다고 생각해서 선생님도 이번에 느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써요.
음. 네, 맞아요.
아니, 그래서 회사에서 아, 성과도 굉장히 좋으시겠구나 이런 느낌까지 들거든요. 아니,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건 뭐냐면 회사 업무를 하시잖아요. 회사 일도 있지, 엄마 일, 애기 보는 것도 있지, 거기다가 입찰 가고 그런 것도 하는데 여기에 막 수리, 그리고 이 주민들 통합까지. 아, 그거 엄청 피곤하거든.
피곤해요. <laughs> 피곤해, 피곤해.
아, 힘들지.
네, 힘들어.
선생님도 약간 제가 느껴진 거는 일을 깔끔하게 완벽하게 좀 처리를 최대한 하려고 하는 성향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아니, 그게 좋죠.
네.
근데 그러다가 내가 쓰러질까 봐.
네, 피곤해.
이, 이, 아, <laughs> 피곤하지.
<laughs> 아, 그날도 그렇게 공사하고 이렇게 언덕을 올라오는데 이가 흔들리더라고요. <laughs> 이가 왜 이렇게 이가 아플까? <laughs> 그래.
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거 하는 거는 아, 스트레스 당연히 있죠.
네. 네. 맞아요.
에너지를 더 써야 될 때도 있는데 결국에 이거 하는 거는 건강하게 조금 더 배부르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건강이 나빠지는 거는 방지할 필요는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럼 에너지를 좀 아낀다면 할 거는 난 너무 잘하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또 어떻게 받나 막 그 사람을 찾아가서 막 땡동 누르고 하는 거보다 이제 번호 다 알면 내 지불했으니까 부탁드린다, 그것만 또 동일하게 계속 보내요.
맞아. 그것도 고민이었어요. 음. 음.
거기는.